오늘 시골 라이프 오늘 또 열심히 하루 보냈습니다. 열심히 하루 보내고 또 이렇게 목구멍에 기름칠 해야 안 되겠습니까? 불 좋죠. 여기다가 울산의 구독자분께서 이 고기 보내주신 겁니다. 구워서 저녁에 한잔 하라고. 열심히 시청, 놀면마노 열심히 시청하고 계시는 울산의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고기, 오늘 이 고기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열심히 시청해 주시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고기까지 보내주시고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는 게 보답하는 거죠. 잘 굽힙니다. 불도 좋고. 불이 너무 좋네요. 불이 최상입니다. 와, 지글지글지글 소리. 소리도 한몫하고 냄새도 한몫하고. 최고입니다. 환상의 조합이죠. 또 뽀송이도 한몫합니다. 또 고기 또 나눠 먹어야죠. 뽀송이하고. 오늘 또 오이, 마늘, 상추, 밭에서 직접 딴 상추. 오늘 또 뚜껑구이에서 한잔합니다. 아이, 뜨거워라. 아이씨다. 한잔합시다. 오늘 울산에서 구독자님 고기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 구독자님께서 고기 처음 보내주셨거든요.
너무 반갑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같이 한잔 하도록 합시다. 어디 갔노?
아, 젓가락도 없나?
진짜.
아, 이걸로 먹으면 돼. 와, 고기. 그러면 빨리 안 익나?
조금 오늘 먹자.
와, 양파에 고기 샀어.
맛있네.
고기가 특이한 맛이네. 구독자님 보내주신 고기가 맛있습니다.
네. 설탕도 먹고 싶어.
와, 우리 뽀송이도 만찬을 즐기네요. 어, 뜨거라. 이 고기가 잡내 안 나면서 맛있어요.
뭐 좀 땡땡 포크.
울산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로 보내오셔가지고. 아, 실장님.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이 가난한
이것도 구독자님.
작가, 백수 작가, 뭐, 돈벌이도 없고, 이 백수인데, 구독자님들, 보시고, 먹다 남은 거라도 있으면 좀 보내주십시오. <laughs> 덕분에 기름칠, 목구멍에 기름칠을 좀 하고요.
아구를. <laughs>
아, 좀 맛있네. 감기 걸려가지고 보름 동안 꼼짝도 못하다 이제 거의 완치입니다. 아, 진짜 독한 놈이네요.
구독자님 고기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이거 뭐지? 이게 뭐더라? 이거 장아찌도 보내주셔가지고.
이 장아찌하고 고기하고 구독자님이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이거.
와, 먹이네, 먹이.
아니요, 뭐야. 이거는 뭐이고, 요거는 그거. 오가피. 가시 오가피. 짭짤하게 맛있네, 가시. 가시 오가피. <laughs> 너무 맛있어요.
한 판 굽고 두 번째 판. 와, 요거는 고기가 몽땅몽땅하고 아까 그거는 얇으면서 길고 고기마다 다 특색이 있습니다. 요거도 다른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고기인데, 아, 이제 구독자들이 늘수록 이렇게 자꾸 보내주시니까 부담스러워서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열심히 하려 해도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뭐 보시는 분들이 노력하는 모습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고 이렇게 자꾸 이러니까 구독자님들이 이런 먹거리들을 보내주고 하시니까, 아, 저는 고맙지만 부담이 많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우리 집에 이 특수 경비 뽀송이 진짜 경비 잘하거든요. 철저히 경비하는 뽀송이도 오늘 고기 상추 사서 한 점 합니다. 우리 집 경비도 열심히 먹어야 또 열심히 철저한 경비하죠. 도둑고양이 도둑개 오면은 막 철저하게 방어합니다. 원래 14년째 지금 상당히 노견인데 그래도 도둑 하나는 확실히 잡습니다. 이야, 고기 잘 익고 있죠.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로메인, 와, 두껍고 맛있습니다.
따로 오르네. 후끈 후끈 따로. 소주의 위력이.
와이프 소주 한잔하고 후끈후끈 달아오른답니다.
후끈 후끈.
<laughs> 별이 5개 후끈후끈
아, 오른다, 올라, 올라, 오른다. <laughs> 오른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솥뚜껑에 기름이 중간에 딱 빠지니까 고기가 끝내줍니다.
없어요. 자.
갑시다. 와, 또 오늘 또 낮에 정말 더웠는데 저녁 때는 시원하네요.
먹다가 상추 모자라서 바로 옆에 5cm 옆에 밭이 이렇게 상추와 쑥갓, 오이 한번 보세요. 오이. 와, 어제 알아 따문데 이렇게 크게 열어 있네요.
이게
고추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꽃 피는 거 보니까 딸 것 같고 씻고 와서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분이 농사 지었거든요. 와,
짠.
5cm 옆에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laughs> 소뚜껑 구워 먹고 모자라면은 여기 텃밭에 쑥갓 상추 따서 바로 즉석에 먹습니다. 우리는 텃밭이 5cm 옆에 있습니다. 5cm. 아, 끝내주죠. 고기 구워 먹다가 상추 쑥갓 모자라서, 채소가 모자라서 옆에 텃밭에서 지금 상추 쑥갓 바로 따왔습니다. 이제 숯뚜껑에 고기는 막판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막판. 와, 잘 굽혔죠. 노릿노릿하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놀면마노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구독자님께서 보내준 고기로 까리뽕쌈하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